크레이트 앤 배럴 이런 데서 산 건데 결혼하자마자 어, 그냥 이런 데다가 브런치 해가지고 호텔처럼 두 접시 만드는 게 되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는 일이더라고요. 그래서 정말 후회하는 그릇들을 꼽자면 얘네들입니다. 정말 크기만, 크기는 커서 자리를 차지하고 쓸모가 없는 아이들. 이거는 크기는 큰데 너무 크지 않고 요, 요 안에만 음식을 담을 수 있는 거라서 이거는 되게 오히려 되게 자주 쓰고 있어요. 이게, 이게 디너 플레이트인데 한 몇 인치더라? 한 이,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하는 거? 그리고 이것도, 이거는 파스타 볼인데 이거는 사실 자주 쓰는 거라 저쪽 서랍에 넣고 싶은데 음, 사이즈가 크기도 하고 그래서 요 밑에다 놓으려고요. 이거는 저 결혼할 때 친구가 선물해준 귀한 그릇인데 제가 잘 관리를 못해가지고 막 이렇게 기스가 가고 그래서 아껴서 쓰고 있어요. 이것도 아끼는 거니까 요 밑에다가 두고, 큰 그릇이 하나 더 있었어요. 아, 진짜 큰 그릇 너무 많다. 이거를 그리고 얘랑 얘는 어, 친구들이랑 일본 여행 갔을 때 시장에서 돌아다니면서 어, 발굴해서 찾았던 그릇들이에요. 거기 막 일본 시장 가면은 막 그릇 되게 쌓아놓고 파는데 거기서 이거랑 이거는 계란찜 그릇. 이것도 너무 예뻐서 샀는데 계란찜을 해먹을 일이 일본식 계란찜이 손이 많이 가잖아요. 그래서 잘 안 쓰게 될 것 같, 잘 안 썼고 여태까지 얘도 창고에 있었고 <laughs> 앞으로도 잘, 잘 안 쓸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, 얘는 얘도 크레이트 앤 배럴에서 샀는데 얘는 이렇게 길쭉해서 어, 뭐 스테이크 쉐어할 때 많이 써요. 되게 이거 크레이트, 크레이트 앤 배럴에서 쓴, 산 접시 중에 제일 잘 쓰는 거.